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, 짭도그입니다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우리 구독자 형님들한테 할 말이 있는데 방송을 송출하지 못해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죄송하지만 제가 채널을 좀 다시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영상 쪽 오른쪽에 지금 나오는 이것을 누르시면은 바로 연결돼요. 여기 이거 바로 연결이 됩니다. 그러니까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이쪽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가셔서 번거롭겠지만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왜 자꾸 채널을 이렇게 옮기냐면은 유튜브 광고 신청이 계속 중복 신청으로 자꾸 거절이 돼서 이 아이디로 지금 제가 다시 수익 구도를 내게 만들려면은 거의 한 1년에서 한 2년 정도가 걸려요. 다시 새로 만들고 이렇게 계속 옮기게 됐네요. 우리 형님들한테 정말 죄송하고, 유튜브가 국내에 서버가 없고 해외에 있다 보니까 따로 고객센터가 없어서 상담을 할 방법이 없어요. 왜 자꾸 거절을 당하는지 물어볼 수가 없어서 저도 좀 많이 답답한데, 우리 구독자 형님분들 정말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새로 옮기는 채널로 구독 좀 부탁드려도 될까 싶네요. 번거롭겠지만 한 번만 부탁드리고, 저는 아프리카에서 지금 방송하느라 유튜브에서는 송출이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지금 현재 저는 아프리카TV에서 리마스터 방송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매일매일 방송 영상을 최신화해서 후에 올리고 있어요. 지금 옮긴 채널 이름은 연옥TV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새로 만든 채널이다 보니까 아직 구독자가 좀 많이 없는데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로 앞으로 유튜브 채널을 다시 옮길 일은 없을 테니까 이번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번거롭더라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프리카TV도 한번 놀러 오셔서 안부도 한번 또 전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들. 부탁 좀 드릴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.
Now check this out, y'all. I like to move it, baby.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. Your booty's going bananas, ass up, face down.